결국 나와 놀아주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네, 없었네, 예. 남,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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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 놀아주는 사람 없었네, 없었네, 네, 예. 날 저기 돌아봐도 모두 다 눈치만 볼 뿐, 여기저기 둘러봐도 똑똑한 여자들 뿐이야, 예. 나는 멍청한 나는 주변을 둘러보며 고개를 열심히 휘둘러보지만 세상 사람들은 모두 다 귀에 블루투스 이어폰 끼고 갈 길만 보면서 자기의 앞길만 바라보고 열심히 걸어가네. 주변을 둘러보는 바보는 정말 나뿐인가, 예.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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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. 주변에 있는 사람들 모두 다 똑똑한 사람들만 있을 뿐, 나는 내가 찾는 여자, 나는 정말 여자를 찾고 있지만 주변에 걸어가는 사람들 모두 다 힐끔힐끔 눈치만 보고 있네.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난 그저 우주 위를 떠다니는 어떤 먼지인가 아니면 모래알인가 나도 잘 모르겠어. 난 정말 모르겠어. 그냥 주변을 떠다니는 어떤 원자인지.
주변을 둘러봐도 정말 없네. Yeah. 난 정말 아무와도 얘기할 수 없는 나 혼자 말을 하는 그런 사람인가. 그래서 수많은 사람 속에서 혼자 웃었다 찡그리는 그런 사람일까. 적적해 어떤 날이 올지도 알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yeah, 저 그냥 멍하니 둘 서 있기도 하지만 난 그냥 주변을 보내. 나 혼자서 두리번거리다 혼자 이상한 사람이 돼버린 걸까. 정말 모르겠어. Yeah. 정말 모르겠어. Yeah. 그냥 모르겠어. Yeah. 뭔가 모르겠어. Yeah. 둔둔둔둔둔둔둔둔둔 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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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 둔 두루루루루루루 두두두루루 두두두두루루 두루루루루루루 두루루루루루루 두루루루 둔두루루루루루 두루루루루루루 두루루루 두루루루 뚜뚜루 뚜뚜두 두루루루 뚜 두루루루.